네, 안녕하세요. 백안축구입니다. 요전에 카카오페이 네, 모으는 재미 뭐 이벤트가 있었죠. 그때 어, 쿠폰을 삼십 개 이상 모으면은 삼십 개를 나눔한다고 얘기했었죠. 어, 제가 좀 썼어요. <laughs> 네. 맥주 좀 사 먹고. 근데 이 쿠폰이 신기한 게 뭐냐면은 바코드를 있는데 바코드를 읽지 못하고 번호로 입력하게 돼 있더라고요. 번호를 일일이 입력했는데 네, 오늘 한 열대 개 입력하니까 네, 좀 짜증을 내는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네. 하여간 바코드 인식이 잘 안 돼가지고 네, 일단 하기로 했으니까 네, 삼십 개를 그때 나눔한다고 했었고요. 어, 지금 한 육십 개 지난번에 메일이 들어왔죠. 육십 개 정도 메일이 들어온 것 같아요. 그 중에 한 명을 추첨하려고 그랬는데 뭐 어차피 뭐 재미로 하는 거니까 어, 오전 중에 보고 이메일 보내시는 분들도 어, 추가해가지고 백 명을 리스트 뽑아가지고 네, 어떻게 결정하냐면은 일단 뭐 추가로 추첨 대상에 들어가시 가고 싶은 분들은 REDVESTUNCLE 네, 엔 골뱅이 네이버닷컴으로 그냥 뭐 카카오페이라고 카카오페이라고 이름만 써가지고 제목만 써가지고 그냥 보내시면 돼요. 보내면은 어, 일단은 백 명만 추릴 거고요. 네, 백 명만 추려서 네, 당첨자는 일 번부터 영 번부터 네, 구십구 번까지라고 하죠. 영 번부터 구십구 번까지 번호를 매기고 어, 내일 종가 코스피 지수의 끝자리 두 자리를 당첨 번호를 하겠습니다. 영영으로 끝나면은 네, 영 번이 되는 거고 이십삼, 뭐 이구육공 점 이삼이 되면은 네, 이십삼 번이 당첨자가 되는 거겠죠. 그 리스트는 내일 종가 전에 제가 올려드릴 거고요. 만약에 제가 부득이한 사정으로 못 올렸다 그러면은 네, 수요일 하는 거고, 일단은 뭐 내일 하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오전 중에 주면은 백 명만 추려가지고 제가 올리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그 당첨자가 당-, 선정이 되는 거고, 어, 선정된 분은 지난번과 동일하게 뭐 사십이 번이 선정됐다 그러면 사십이 번이 일 순위, 그 밑에가 이 순위, 사십삼 번이 이 순위, 예, 사십사 번이 삼 순위, 예, 삼 순위까지만 하죠. 네, 여기까지 하고 만약에 당첨자가 안 나온다 그러면은 제가 다 맥주로 바꿔 먹겠습니다. 네. 일단은 뭐 나오겠죠. 네, 그런 걸로 하고, 어, 그리고 참고로 담배, 술 이런 거 안 돼요. 그리고, 음, 상하는 음식 안 되고, 대부분 과자나 뭐 라면 같은 걸로 한 구만 원 상담. 그러니까 뭐 제품을 고르지 못하고 어떤 걸로 해주세요. 그럼 대략 제가 알아서 임의로 담겠습니다. 네, 구만 원 정도 담을 거고, 웬만하면 한 박스 안에, 한 박스 안에 가는 물건은 택배비는 제가 <laughs> 내는데, 만약에 두 박스가 나왔다. 그럼 한 박스 착불이에요. 네. <laughs> 이렇게 알고 있, 있으시면 될 것 같고, 물건은 반품 교환 안 되고, 반품 안 되고, 담배, 술, 음식 안 되고, 뭐 미성년자나 불법적인 그런 데, 예. <laughs> 어, 그런 문제가 생, 이슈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안 되고요. 하여튼 사회적인 통념상, 네, 안 되는 건 다 안 됩니다. <laughs> 네, 당첨자 이메일로, 어, 제 이메일로, 네, 배송처 주소, 성함, 연락처, 카톡 아이디 알려주시면 필요한 물품을 대략적으로 나중에 알려주시면 되겠죠. 당첨자가 나온다 그러면은, 어, 제 마음대로 담아서 <laughs> 보내드리겠습니다. 택배 한 박스는 빨조아 부담이고, 두 박스부터는 착불.
그 뭐 라면 뭐 과자만 구만 원치 담으면은 박스 굉장히 많아요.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그런 문제가 <laughs> 생길 수 있으니까, 음, 당첨자는 한 명으로 하는 걸로 하고요. 아, 그리고 뭐 이벤트를 최근에 올려드린 몇 건 있는데, 네, 지니너스, 네, 손실 복구용으로, 네, 안 한 분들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보니까. 네, 뭐 제가 이벤트 영상 올려드려도, 네, 놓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모르, 몰라서 알려드리는 거고, 네, 첫 번째로 케이비 해외 주식 쿠폰 있죠. 어, 이 이벤트고요. 케이비 해외 주식은 사만 원인데 수수료 빼고 한 삼만 삼천 원 정도 돼요. 네, 이 이벤트를 신청하면 되고, 해외 주식 수수료 관련 이벤트랑 같이 신청하면 되니까, 음, 예전에 영상이 있으니까 영상 링크를 달아드릴게요. 총 뭐 천만 원 거래하면은 삼만 원을 받아가지고 오천 원, 전 사만 원인데, 어, 수수료까지 뭐 십일월 말까지니까 그때까지 전에 다 하셔야 되고요. 두 번째는 신한금투죠. 네, 신한투자 해외 주식 이벤트인데 뭐 수수료 우대도 있고요. 네, 있는데 쭉 내리다 보면은, 네, 어, 수수료 스타콘이죠. 네, 해외 주식 안 한 분들, 신규 계좌, 신규 계좌는 오만 원, 해외 주식 안 한 분들은 네, 이만 오천 원. 뭐 괜찮아요. 네, 나쁘지 않아요. 네. 그 이벤트 삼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디즈니에 당첨됐더라고요. 네, 이 영상도 올려드리니 그 영상을 보고 참조하면 될 것 같고요. 어, 세 번째는 페이코인이죠. 추천인인데, 네, 이 피씨아이를 추천인을 통해서 들어가면 받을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세 명 추천을 해서 가입을 시키면은, 네, 총 이십 피씨아이를 받을 수 있어요. 이십 피씨아이면은, 네, 돈으로 따지면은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되고요. 거기다가, 어, 한 명, 한 명, 한 명, 내가 한 명이고 추천인이 이렇게 해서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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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렇게 바뀌었죠. 육을 또 이렇게 송금할 수 있어요. 자기한테 다 송금이 가능하거든요. 그럼 세 명 추첨하고 내 것까지 해가지고 다 모으면은 총, 어, 이십육 피씨아이 금액으로 따지면은 곱하기 천이백오십 원 정도 하면 되니까요. 네, 삼만 한 이, 삼천 원 되겠네. 요. 그럼 생각보다 금액이 많죠? 네, 이게 삼만 삼천 원. 네, 이게 뭐 이만 오천 원이야 그래도. 네, 육만 원. 네, 그 곱하기 일 인이죠. 만약에 가족 계좌나 이런 걸 여러 개를 관리한다 그러면은, 어, 더 많아지겠죠. 네, 이거는 네, 추천 통해서 하면은 이것 또한 삼만 원 정도 되니까 총 합치면은 뭐 십만 원인데 많게는 여기서 인원수가 더 늘어난다 그러면은 뭐 이십에서 삼십만 원 정도 가능할까요? <laughs> 네, 열 몇 개 계좌, 가족 계좌로 네, 하는 분도 있더라고요. <laughs> 네. 가끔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보면은, 네. 하여튼 세 개 이벤트 링크를, 네, 어, 고정 댓글에 달아드릴 테니까 그 링크 동영상을 보고 참여하면 될 것 같고요. 어, 지에스 이십오 씨 편의점, 네, 구만 원 당첨자 일 명 이벤트는, 네, 내일, 어, 정리해서 종결할 거니까 하, 하는 분들은 구 일 오전 중에 오전이나 뭐 모르죠. 제가 영상을 다시 올리기 전까지만 뭐 이메일 보내면은 그 중에 백 명을 리스트를 뽑아서 지금 현재 한 오십 명, 육십 명 정도 이메일이 온 것 같더라고요. 예전에. 네. 생각보다 많이 안 보내세요. <laughs> 네. 어, 금액이 얼마 안 되지만 재미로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하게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